자, 오늘은 우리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천장에 보시면은 자, 여기 설치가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아파트 말고 뭐 일반 오피스텔 주차장에는 지하주차장에는 다 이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스프링쿨러입니다. 스프링쿨러. 자, 그래서 보시면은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얘가 유리 구형이에요. 그래서 79도씨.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해서 파괴가 되겠죠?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논뚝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물길을 얘가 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뚝이 파괴되면 어떻게 되죠? 물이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그래서 얘가 지지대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재에 의해서 얘가 녹아버리면 파괴가 되면 어떻게 되겠죠? 화재를 진압할 수 있게끔 자, 물이 방사가 됩니다. 그래서 그 물은 스프링클러 물 방사량은 1분에 80리터가 나옵니다. 자, 한번 동영상을 한번 볼까요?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토치를 가지고 한번 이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불꽃이에요, 지금. 그러면은 자, 얘가 유리가 파괴가 되겠죠? 자, 불꽃이 닿으면은 으아! 자, 이렇게 물이 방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보면은 우리가 배관이 낮게 됐기 때문에 이 정도 방사량이지, 실질적으로 천장에 높게 있기 때문에 이 방사량은 꽤 많습니다.